이천십육 년에 문학과 지성사에서 나온 시집, 이혜미 시인의 시집 뜻밖의 바닐라에 이제 해중림이라는 시와 비파나무가 켜지는 여름이라는 시를 또 소개하고 싶어요. 아까 최형심 시인의 기이한 골목에서 나온 그 이미지, 심상의 느낌하고 비슷한 부분들이 많아서 같이 이야기를 나눴으면 해요.
한번 읽어본 소감으로 본다면 해중림은
네.
아까, 아까 기이한 골목의 최형심 시인 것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이에요.
네.
예, 그래서 이거하고 잘 비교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 우선 이혜미 시인의 그 해중림이라는 시를 한번 보게요.
네. 네.
서서히 숨을 들이마시고 포도송이들이 부푸는 모습을 지켜본다. 수반 위에 문드러진 진물 많은 과일의 마음으로 숲 이야기하는 물방울 사이로 이루어진 그곳에 우리는 비늘을 튕기는 물고기, 나무로 오르는 물고기, 끈적이고 일렁이는 그늘을 거느리며. 이 시를 보면은 아까 그 물고기하고 아까 보면은 그 나무하고 물고기 이런 것이 나왔잖아요.
네.
그 시도
네.
그 시간을 거슬러 오르는 물고기들, 물방울 소리에 날아오르는 가로등 사이를 떠갔다. 시간을 거슬러 오르는 물고기들, 내가 모르는 나에게 가고 있는지. 이 말하고 그 아까 우리는 비늘을 튕기는 물고기라고 그랬잖아요.
네.
이 나무를 보통 그 물고기로 많이 이렇게 형상해서 그, 그 시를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 왜 그러냐면은 새하고 나무하고는 나무가 가지는 저 정적인 것을 새가 전부가 다 저 그 성취를 해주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새는 날아다니면서 여기저기 움직이죠.
예, 씨앗을 갖다 퍼뜨려주고, 그래서 나무가 움직이지 못하는 것을 나무가 새한테 둥지를 제공하면서 새는 나무가 꿈꾸는 세상을 날아다니는 거야.
예. 네. 그렇게 날아다니다가 나무한테 와서 다시 둥지를 틀고 휴식을 취하고, 예, 쉼을 얻죠.
예. 예. 그래서 이것을 보면은 그 융이 말하는 아니마와 아니무스 같은 거예요.
네.
우리 인간 같으면은 남성 속에는 여성성인 아니마가 들어있어요.
네. 네.
예. 그리고 그 여성 속에는 그 남성성인 아니무스가 들어있잖아요.
네.
그러듯이 움직이는 이 동물로 보면은 움직이지 않는 것이 아니마인 거예요.
네.
그 여성성 같은 거.
네.
그리고 움직이지 않는 나무로 봤을 때 움직이는 것은 그게 그 남성성인 아니무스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구조가 그 시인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걸 그 감각적으로 잘 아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부분을. 그래서 우리가 그 무의식 세계에 깊게 잠겨 있는 어떤 그 동적인 데에서 그 정적으로 그 빠져들어가는 거, 심연 속에 그 빠져들어가는 것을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추구하고 가고 있는 거야.
네. 네.
그래서 나무나 새는 그것을 정확하게 드러내주는 하나의 상징이란 말이에요. 우리 인간이 그 꿈꾸고 있는. 그래서 그것이 시에 자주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시를 보지 않으면은 이게 도대체가 그 우리 인간 안에 무엇을 품고 있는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그 원초로 들어가 보면은 시인은 이걸 다 드러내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시를 해중림이란 시도 보면은 서서히 숨을 들이마시고 포도송이들이 부푸는 모습을 지켜본다. 수반 위에 문드러진 진물 많은 과일의 마음으로. 그러니까 이 포도송이 하나를 보면서 포도송이가 부풀어 가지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숨을 들이마시면서 커지는 모습, 그걸 지켜본 것이 수반 위에 문드러진 이 진물 많은 과일, 그 포도를 수반 위에 한 송이를 갖다 놔놓고 보고 있는 마음같이 이걸 들여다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포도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의인화돼서 완전히 포도가 되고 나무가 되고 또 그 안에 숨쉬는 대지가 되고 창공이 되고 허공이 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포도의 마음으로 이제 가서 보면은 그건 숲이야.
네.
물의 숲인 거야. 해중림인 거야. 그래서 숲이 물로 다 이루어지는 물속에 들어있는 숲을 같잖아요, 이게.
네.
그런데 우리가 보고 있는 저 숲은 전부가 물이에요, 물.
네.
예. 물이 꽉 차갖고 있는 깊은 산중인 거야. 깊은 물속인 거야, 저것이.
네.
나무 자체가.
그렇죠. 그리고 미시와 거시를 같이 들여다보는 것 같아요. 여기가.
예.
포도송이 안에도 그게 푸르딩딩한 어떤 숲처럼 이루어져 있잖아요.
예.
알맹이 하나의 그 여물어진 액과를 보면 액체가 그렇게 돼 있고 또 나무 자체가 여러 포도송이들이라든가 포도나무라든가 여러 나무들과 새와 뭐 이렇게 같이 교류하고 있는 하나의 또 숲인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렇게도 보이고 미시와 거시를 같이 들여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그래서 이게 해중림이란 것이 바닷속의 그 숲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네,
그런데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숲이 바닷속의 숲 같은 거야, 마치.
네,
예, 그래서 해중림이라고 제목을 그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하는 물방울이단 말이야. 그거 숲은 전부가 서로가 새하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옆에 나무하고도 이야기를 하고, 물을 끌어올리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고, 벌레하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고, 숲은 살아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멈춰갖고 있는 것 같지만.
정중동인 거야. 이게 정 속에 동이 들어앉아 있는 거야.
네.
예. 그러면서 움직이지 않으면서 움직인 것 같고 움직이고 있는 것 같으면서도 동중정이 되는 거야.
네.
예. 그래서 이 숲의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인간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우리가 누워서 잠잘 때 꿈꾸고 있는 것 같이, 나무처럼 꿈꾸고 있는 것 같이, 나무는 항상 그 꿈을 꾸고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숲의 요정이 된 기분이 들어요. 이때부터는.
예.
예. 정령과 함께 대화하고.
예.
예.
그 속에 살고 있는 바로 정령이 물고기인 거예요.
네.
누구? 나무 이파리들, 또 거기에 살고 있는 벌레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그 숲의 정령이고 요정인 거야.
네. 나무 열매들, 포도송이들도 물고기라고 볼 수 있죠.
예. 그렇죠.
예.
거기에 새가 가끔 날아와서 같이 이야기해주고 가고 노래해주고 가고 그런 거잖아요.
예.
숲이란 것이.
네.
그곳에 우리는 비늘을 튕기는 물고기단 말이야, 이것이. 그래서 나무로 오르는 그 물고기들 전부가 거기 숲속에서 비늘을 갖다가 그 만들어가고 있는 그 물고기들이야. 이것은 끈적이고 일렁이는 그늘을 거느리면서 그 밑에는 전부 다 그늘을 거느리고 있잖아요.
네. 음.
그러면서 달빛이 비치면은 달빛 그늘 밑에서 그림자가 어른거리면서 물고기가 헤엄치고 간 것 같고, 햇빛이 내리쬐면은 그늘 사이로 내려쬐는 햇빛이 그,
네. 그림자를 서로 겹치면서 물고기들이 떼지어서 이렇게 대화하는 듯이 어딘가로 가는 듯이 헤엄쳐 가는 듯이 그런 느낌이 들죠. 예.
예, 그 햇빛 사이를 그 나무들이 헤엄치고 살고 있는 거야.
네.
낮이 되면은, 밤이 되면은 달빛 아래서 그렇게 하고 있고, 그 바람이 불면은 그 해초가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런 그 이미지란 말이에요, 이 시가.
예. 네.
그래서 끈적이고 일렁이는 그늘을 거느리며 입술이 녹아내리면 솟아나는 돌기들, 두근거리는 혀. 입술이 녹아내리면 솟아나는 돌기라는 것이 봄에 싹처럼 돌기가 톡톡 튀어나와서 거기에서 혓바닥같이 싹이 하나씩 나온단 말이에요.
네. 네.
나무에서. 그걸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눈에서 튀는 잎들, 꽃들의 식물의 현상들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으면서 또 열매 안에 보면은 그 씨앗이 있잖아요.
음. 예. 그렇죠.
씨방이 있고 거기에서 이렇게 커가잖아요.
예.
그래서 부푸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두근거리면서 그 돌기들의 굉장히 촉각적인 느낌이 들죠. 예.
혀라고 하니까 굉장히 부드러워 보이잖아요. 이 안에서.
그러니까 세포가 분열해가면서 크는 모양, 또 혀가 부푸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어머니의 느낌 같기도 해요. 모성이. 아까 일 년에서 보면은 부푸는 모습을 지켜본다 그랬잖아요.
예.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두근거린다고 했잖아요. 입술이 또 녹아내리고 어떤 부드러움과 또 그거를 키워내고 있는 그 양육하고 있는 그런 이미지.
예.
그러면서 숲이 또 전체적으로 어, 두근거리면서 또 키워내고 있는 그런 이미지. 예. 그러니까 같이 느껴지죠. 예.
그래서 물의 완벽한 포옹 속에서 나는 뒷면이 발달한 식물처럼 흩어지려는 얼굴을 숨긴다. 그 물의 완벽한 포옹이라는 것은 숲의 그 나무가 이파리가 꽉 차갖고 있는 그 모습이잖아요.
네.
그 포옹 속에서 나는 뒷면이 발달한 식물처럼이라는 것은 물론 나무 잎사귀의 그 뒷면도 돼요.
기공이 뒷면에 있죠, 보통. 예.
예, 그 뒷면도 되지만은 자기 자신을 숨기고 있는
은폐 같은 느낌이 또 들죠. 예.
땅 속에 그 뿌리를 벗고 있는 그런 얼굴을 숨기고 있는 그런 것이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하이데거 말, 말한 대지의 은폐.
이것은. 예.
예.
그래서 나는 뒷면이 발달한 식물처럼 흩어지려는 얼굴을 갖다 숨기고 머리를 갖다 땅에다 박고 그러면서 그 얼굴을 숨기고 물을 완벽하게 끌어올려서 나무 전체를 하나로 감싸면서 자기는 마치 앞면만 있는 것 같이 그리고 뒷면에 뿌리는 밑에다가 박아놔 놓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그 나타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서 손가락 끝에 돋아나는 다시 손이란 말이에요. 손가락, 가지가지의 손가락.
떡잎들이 돋아날 때, 꽃잎들이 피어날 때, 그런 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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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가지가 새로 뻗어나갈 때, 예.
그 손가락들.
가지에서 가지가 나올 때, 손.
예, 그 가지가지가 뻗어나가는 그 손가락 끝에 달려있는 이파리들이란 말이에요.
예.
이것이 전부 다.
그리고 대지의 입장에서 보면은, 숲의 입장에서 보면은, 흙에서, 대지에서 많은 것들이 또 위를 향해 자라나잖아요.
예,
새로 땅을 뚫고 쏙쏙 나오잖아요. 그런 또 손들을 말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손가락 끝에 다시 돋아나고 다시 또 치고 다시 돋아나고 치고 그래서 항상 멈춰있는 것 같지만 정중동, 동중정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어. 그리고 그림자 속에 다시 숨고 그림자가 다시 나타나고 그런 겨울이잖아요. 그때는 그림자가 돼버렸던 겨울이었다가 봄 되면 다시 그림자가 속에 숨어있던 것이 나타난 것 같이 그렇게 숲은 그런 식으로 계속 드러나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 해중림이라는 시를 보면은 아까 그 봤던 시에서 그 기이한 골목하고 보면은 이 나무를 어떻게 쓰고 있는가, 나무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예, 이런 것을 잘 들여다볼 수 있는 시예요.
네. 기이한 골목. 네. 네.
이 시는.
네.
예, 그래서 같이 이 시를 비교해 가면서 보게끔 저 시를 올리고 그 다음에 해중림이란 시를 갖다 올리면 딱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뒤에 나와 있는 게 또 한 편 더 있네요. 비파나무가 켜지는 여름이라는 시가요. 이것도 한번 더 볼까요?
예.
예.
음, 예.